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타클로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산타클로스는 실존 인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만 산타클로스는 실존 인물이었습니다. 다만 북극에서 살았다거나 순록이 끄는 마차를 타고 하늘을 날았다거나 하는 건 물론 사실이 아니고요. 산타클로스의 원형은 서기 4세기에 살았던 성자 니콜라스인데요. 어린아이를 사랑하고 가난한 이웃들을 구제하는 데 앞장섰던 분이라고 교회 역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클로스의 전설은 19세기 초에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우리가 백화점이나 호텔에서 볼 수 있는 산타클로스의 이미지는 코카콜라 회사에서 만들어낸 거랍니다. 그러면 성자 니콜라스가 <clears throat> 1500년의 세월을 가로질러 산타클로스로 부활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현대 자본주의 사회의 필요 때문이었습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순수한 동기로 시작되었을 아름다운 전통들이 기독교 문화의 바탕을 둔 서구 자본주의의 상술과 결합하면서 성탄절과 연관된 상품으로 개발된 것입니다. 어린이를 사랑한 성자였기에 그 캐릭터에 꿈과 낭만적인 요소가 입혀졌습니다. 흰 눈이 쌓인 북극에 살다가 성탄절이 되면 8마리의 순록이 끄는 썰매를 타고 집집마다 방문해서 착한 어린이에게 선물을 나누어주는 현대판 산타클로스 이야기가 만들어진 것이지요. 붉은 모자와 붉은 옷을 입고 장화를 신었으며 등에는 큰 선물자루를 지고 굴뚝으로 들어와 양말 주머니에 선물을 넣어주는 산타클로스 이야기는 어린이에게 꿈과 낭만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린이라면 누구나 한 번은 산타클로스 이야기에 대한 아픈 경험을 하게 됩니다. 꿈과 낭만을 심어주었던 산타 할아버지가 사실은 실존 인물과는 동떨어진 신화적 인물이었음을 언젠가는 알게 되는 것이지요. 사실을 알기 이전의 아이들은 행복합니다. 저 하늘 어딘가에 순록이 살고 있고 그 순록이 끄는 마차를 타고 멋지게 하늘을 날아다니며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산타 할아버지는 아이들의 꿈과 이상이었습니다. 나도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받는 착한 아이가 될 거야 라고 다짐하면서 동화의 세계를 현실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산타 할아버지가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 분이라니, 그분이 양말 속에 넣어준 선물이 사실은 아빠가 몰래 넣어준 것이었다니.
그걸 사실로 받아들이려면 그동안 꿈꾸어왔던 동화의 세계, 낭만의 세계와 이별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너무나 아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이기가 싫고 힘들고 아픈 것이지요. 그 이별이 어떤 아이에게는 한겨울에 가볍게 앓고 넘어가는 감기 정도로 끝날 수도 있지만은 예민한 감성을 가진 아이에게는 견디기 힘든 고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아파한다고 해서 산타클로스와 관련된 사실을 언제까지나 감출 수는 없습니다. 아니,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감추려고 애써도 결국 언젠가는 아이들 스스로 혹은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결국 알아챌 수밖에 없는 것이 산타클로스 이야기의 진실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만약에요, 아이가 그 꿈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서 도저히 버릴 수가 없어서 성인이 되어서도 여전히 그 동화 속 꿈에 안주하고 싶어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 사람이 사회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산타의 원형은 순록을 타고 하늘을 나는 초인적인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아니라 가난한 이웃을 돌보며 사랑을 나누었던 4세기의 성자 니콜라스였습니다. 그에게는 하늘을 나는 초능력도 착한 어린이의 양말 속에 선물을 가득히 넣어주기 위해 높은 굴뚝으로 들어갈 신비할 능력도 없는, 우리와 똑같이 걷고 일하고 피곤하면 쉬고 자야 하는 보통 사람, 즉 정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어린아이가 아니라면 여기까지는 별 어려움 없이 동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식의 신화적 혹은 동화적 이야기가 좀 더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전해질 때 어른이 되어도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하고 그 동화 속 꿈과 낭만에 젖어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제는 산타가 아니라 예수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오늘날 현대인들 가운데는 산타 신화에서는 벗어났지만 예수 신화에는 여전히 빠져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산타 이야기는 신화적이고 동화적이지만 예수 이야기 안에 담겨있는 신화적 요소는 모두 역사이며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것입니다. 예수가 부모의 성관계를 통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생물학적 처녀를 통해서, 즉 정자의 유입이 없이 잉태되었다든지, 그가 하나님과 하나된 삶을 산 성자가 아니라 본질상 신의 성품을 가졌다든지, 그의 아름다운 삶과 가르침이 제자들의 삶에 부활한 것이 아니라 시체가 벌떡 일어났다는 등의 예수 신화를 역사와 사실로 여전히 믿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산타적 동화의 세계에 살면 행복할 수 있는 것처럼 예수 신화 속에 사는 사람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아름다운 꿈과 낭만이 현실이 되니까요. 그리고 그 믿음과 소망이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착한 결론으로 이어진다면 어쨌든 그 믿음과 소망을 존중해 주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현대인들, 특히 어른들의 세계에서는 그것이 개인의 꿈과 행복으로 그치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신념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조직을 만들고 그 조직의 지도자로 생계를 꾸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신화의 역사성 내지는 사실성을 의심하거나 부정하는 것은 신성모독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자신의 경험과 논리에 의하면 그것이 최상의 가치이기에 사랑하는 이웃에게 강제로라도 전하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겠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신화 자체가 갖는 아름다움과 교훈은 사라진 채 하나님께서 뭇 생명 중에서 사람에게만 주신 소중한 이성과 판단력이 마비되고 조직의 노예로 살아가게 된다고 말하면 지나친 말이 되는 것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